네, 안녕하세요. 유기농락커입니다. 오늘은 시월 삼일 개천절입니다. 휴일인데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딸아이가 중간고사가 얼마 남지 않아서 집에서 대기 중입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이렇게 할 일 없는 날에는 역시 분갈이가 제격이겠죠. 그래서 오늘 분갈이할 화분은 미니 선인장입니다. 네, 오늘은 특별히 아, 여기 방청객 두 분을 모시고 분갈이를 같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분갈이 좋아하세요? 어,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. 아, 이 미니 선인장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, 예전에 여기 그 커피나무하고 고무나무 구입을 할 때 너무 이뻐서 같이 구입을 했어요. 이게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이 수형이 상당히 이쁘더라고요. 음, 제가 클로즈업해서 보내드, 보여드릴 텐데 아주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수형이 너무 이뻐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화분이 너무 작죠? 지금 크기에 비해서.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할 시기가 넘었다고 생각이 되고요. 선인장 분갈이는 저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인터넷에서도 좀 찾아보고 유튜브도 좀 검색을 해본 다음에 분갈이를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준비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먼저 분갈이 할 화분이 있어야겠죠? 요거는 지난주에 제가 화원에 갔다가 이렇게 무채색의 예쁜 화분을 팔길래 하나 가져왔고요. 다음은 요 플라스틱 스푼이 필요하고요. 젓가락, 요 사용 용도는 분갈이 하면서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분갈이 흙으로는 어, 제가 그 전에 사용하던 분갈이용 흙하고 마사토를 준비를 했습니다. 요 두 가지를 섞어서 어, 분갈이 흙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아, 이 마사토를 섞는 이유는 아, 선인장 같은 경우는 배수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섞어서 분갈이 흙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마침 이 분갈이할 화분에 깔망이 있어서 여기다 밑흙을 넣어주겠습니다. 밑흙을 넣어준 다음에는 이제 이 기존 화분에 있던 선인장을 분리를 해야 되는데요. 아시다시피 선인장은 가시가 많잖아요. 그래서 그냥 맨손으로 하면 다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문지나 종이를 준비하셔가지고 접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접었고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싸줄게요. 선인장을 이렇게 손에 안 다치게 잘 감싸준 다음에 분리를 하는데, 여기 밑에 배수 구멍을 젓가락으로 눌러주면 잘 빠집니다. 이렇게 빼놨고요.
보시면 뿌리가 꽤 많이 뻗어 있어요. 돌돌 감겨 있는데, 음, 뿌리를 약간 좀 느슨하게 해주면 뻗어나가기 좋겠죠, 새 화분에서. 그래서 손 안 다치게 이 종이로 잘 잡고 뿌리가 잘 뻗어나갈 수 있게 약간 굳어져 있는 흙들을 조금 풀어줍니다. 살살 좀 풀어주면 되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풀어졌다 생각이 되면 한번 넣어본 다음에 높이를 맞춰봅니다. 아, 이 경우는 조금만 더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. 밑흙을 조금 더 채워주고요. 다시 중앙에 맞게 넣어준 후에 이 상태에서 흙을 채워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새 화분에 흙이 어느 정도 채워졌고요. 흙이 잘 채워질 수 있게 이 젓가락으로 좀 눌러줄게요. 그리고 남은 마사토로 윗부분을 좀 채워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미니 선인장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예쁘죠? 아, 그리고 분갈이를 한 후에 물은 바로 주지 마시고 한 사, 오 일 후에 뿌리가 좀 어느 정도 적응된 다음에 물을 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네, 어떻게 방청객 여러분들도 분갈이 영상 잘 보셨나요? 아, 아주 좋아하시네요. 네, 지금까지 미니 선인장 분갈이를 보셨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